안녕하세요. 에잇컬러스입니다. 어느덧 연말 시즌이 다가왔어요. 오늘은 우리 집 다이닝룸을 파티룸으로 변신시킬 수 있는 인테리어 스타일링 노하우를 소개할게요. 홈파티의 메인이 되는 식사 자리에는 테이블이 빠질 수 없죠. 이때 사각 대신 원형 테이블을 활용하면 좀 더 파티 분위기를 화목하게 만들 수 있어요. 마치 커다란 오브제를 연상시켜 파티 분위기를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메누의 스네어가드 다이닝 테이블 오발 역시 타원형의 부드러운 라인이 우아한 멋을 더해요. 테이블 아래 공간이 넉넉해 오래 앉아 있어도 불편함이 없고 의자를 넣고 빼기도 편해요. 구비 다이닝 테이블은 은은한 나뭇결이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더하는 원형 테이블로 식사용이나 작업용으로 두루 활용하기가 좋아요. 조명의 풍성한 디자인과 빛은 공간에 포인트를 더하고 화려한 분위기를 up시켜줘요. 일상은 물론 홈파티에 잘 어울리는 조명으로는 루이스 폴센의 파테라 오발 펜던트를 추천해요. 일반 가정집의 낮은 천장 높이를 고려해 플랫하게 제작된 디자인으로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우아한 샹들리에 느낌을 그대로 선사하죠. 무토의 라인 펜던트 램프는 귀여운 도토리처럼 부드러운 곡선에 영감받은 디자인으로 반투명의 유리로 은은하게 퍼져나오는 빛이 세련되고 따뜻한 무드를 살려줘요. 하나보다는 여러 개를 높낮이를 달리해 스타일링하면 좀 더 리듬감 있는 공간이 연출됩니다. 공간을 따뜻하고 우아하게 연출하는데 캔들만큼 잘 어울리는 것도 없죠. 테이블 양쪽에 하나씩 두면 클래식한 느낌을, 중앙에 여러 개를 모아 스타일링하면 시선을 집중시키는 풍성한 무드를 더할 수 있어요. 특히 스트링 시스템의 뮤지엄 캔들 홀더는 원하는 높이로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느낌을 연출하기 좋아요. 무토의 오픈 캔델라브라는 직선과 곡선의 조화가 감각적인 캔들 홀더로 좁은 폭의 테이블에서도 사용하기가 좋아요. 마지막으로 바이라센의 쿠브스4 캔들 홀더는 생일 축하하기 위해 제작된 디자인으로 4개의 초를 꽂을 수 있어 공간에 화사하고 풍성한 빛을 더해줘요. 파티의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힐링의 시간을 선물하고 싶다면 꽃을 준비해보세요. 화려한 꽃이나 생동감 있는 이파리로 스타일링에도 조화롭죠. 최근 바퀴가 달린 가구들이 인기가 많아요. 그중 트롤리는 편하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가구로 손꼽히죠. 파티 때는 유리와 식기 등을 나르는 일이 많은데요. 이때 트롤리를 사용하면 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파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집은 물론 오피스, 레스토랑 등 모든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됐어요. 비라인의 보비 트롤리도 파티 때 유용하죠. 서랍이 있어 자잘한 물건들을 보기 좋게 수납하기가 좋아요.
파티의 스타일링과 더불어 꼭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음악이에요. 예쁘게 스타일링해 맛있는 음식과 연말 분위기를 즐겨보세요.